안녕하세요. 이 현장 방문, 오늘은 경기도 평택 진위로 가보겠습니다. 자, 진위면 갈곶리 일 번 국도 바로 옆에 공급되는 아파트고요. 이십구 층 십칠 개동 총 천육백오십구 세대의 진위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입니다. 먼저 현장에 있는 진위면 주변을 살펴보면요. 자, 바로 위쪽으로는 오산, 동탄이 있고, 자, 아래쪽으로는 평택 고덕 신도시가 가까이 있는데, 저는 사실 입지를 볼 때 다른 것보다 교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현장이 지금 보시면 딱 일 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게 주변의 다른 아파트와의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일 번 국도를 이용해서 편의시설이 다 몰려있는 일 동탄, 이 동탄으로의 이동도 좋고, 또 바로 위쪽에 있는 오산 아이씨를 이용해서 자, 경부고속도로죠. 서울이든 어디든 쉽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진위 이쪽은 사실 생활권이 거의 동탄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이제 평택 고덕 신도시까지 조성이 되면 이제 양쪽으로 주변 환경이 더더욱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오른쪽으로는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지역인 남사, 아주 유명하죠. 이게 생겨나면서 그 주변 지역들의 아파트 가격들까지 요즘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내가 어딘가에 투자를 할 때 이런 중요한 호재들이 생겨주는 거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바로 옆에는요, 이미 일반 산업단지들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자, 일자리, 즉 직주 접근성이 아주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엘지 디지털 파크, 그리고 롯데제과, 오뚜기, 영풍제지랑 매일유업까지 이렇게 다양한 기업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지 바로 옆에 이렇게 갈곶초등학교가 있어서 자, 초품아 아파트로 자, 어린 아이들 키우기에도 좋고요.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진위역 바로 옆에 진위중, 진위고가 있으니까 그쪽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자, 현장에서 제일 가까운 역이 일 호선 진위역인데요. 자, 이 진위역을 이용해서 지제역을 통해서 에스알티로 환승이 가능하고, 그리고 또 앞으로 예정된 수원발 케이티엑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탄역으로 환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탄역에서 에스알티 이용도 당연히 가능하고, 그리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예정하고 있는 지티엑스에이를 이용해서 동탄에서 수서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향후에 오산역에 트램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자, 트램이 생기게 되면 오산에서 동탄 그리고 수원까지 쉽게, 어, 이동이 가능한 도시철도가 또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을 리뷰 갔다가 깜짝 놀란 게 이 오천삼백 번 버스를 보고 놀랐는데 이 버스가 무려 강남역을 지나서 신논현역까지 가는 버스더라고요. 자, 이렇게 광역 급행버스가 여러 노선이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서울로 가는 대중교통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위 서희스타힐스 사업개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갈곡리에 위치를 하고요. 자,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 지상에는 주차장이 없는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천육백오십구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차 대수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자, 아파트는 이천백이십팔 대, 그리고 주변에 이제 상가죠. 자, 근생시설은 서른두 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업 승인이 완료되면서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진위 서희스타힐스 홍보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총 아홉 가지 타입 중에 세 가지 타입의 유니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 여러 가지 타입 중에서 칠십일 씨 타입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자, 여러분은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자, 보시면은 방이 세 개에 욕실이 세 개여가지고, 자, 이런 걸 세대 분리형 타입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따로 임대까지 줄 수 있는, 어, 이런 타입도 있더라고요. 자, 그럼 오십구 에이 타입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와, 여기 보시면 거실이 진짜 넓은데 여기가 이제 확장형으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방을 두 개만 사용하고 거실을 넓게 활용을 해가지고, 자, 이 인 가족이나 뭐 은퇴한 부부들, 이런 부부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넓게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자, 보시면 아, 주방도 진짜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디귿자 모양 이런 식의 주방을 구현했고, 그리고 창문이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 이런 것도 다 옵션으로 다 추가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주방이면은 뭐 여러분 두 분, 삼 인 그리고 가족들 사시는 것도, 어, 전혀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아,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진짜 넓죠. 저도 이렇게, 어, 방을 터서 거실을 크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는데, 여기는 이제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꾸며놓을 수 있는 그런 방인데, 이쪽 방에도 자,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서 공간 활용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고, 자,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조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일단 크기를 크게 잘 뽑아 놓은 것 같고요. 아, 이렇게 넓게 베란다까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이 어, 오십구 에이 타입 치고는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공간 활용성도 너무 좋고 이런 식으로 뭐 확장까지 다 이렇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여기는 꼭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이렇게 분리형으로 딱 만들어 놔가지고 아, 여기도 공간이 공용 욕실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네, 넓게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어, 상당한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숨은 공간이 있는데 짜자잔, 여기가 바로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넓게 빠졌기 때문에 어, 공간 활용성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가지 보관하시기 좋게. 자, 이번에는 칠십일 비 타입입니다. 자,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돼 있는데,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 하나를 터가지고 넓게 거실로 이렇게 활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자, 주방도 마찬가지로 풀 옵션으로 일단 적용이 된 건데, 아, 너무 좋죠. 너무 깔끔하고. 진짜 요즘 세대마다 가구수 적게 사시는 분들 많은데, 아우, 이 방 하나 트고 사는 게 너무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너무 시원시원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쪽은 넓은 이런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구비가 가능하고, 자, 이런 식으로 또 주방 팬트리까지. 여기 팬트리 공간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팬트리는 거실에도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팬트리 활용이 알파룸인데 한마디로. 그리고 주방에는 이렇게 또 세탁실과 또 김치냉장고까지 넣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아무리 풀옵션이라지만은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죠? 유니트를. 자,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고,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발코니 이렇게 확장을 해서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마찬가지로 분리형으로 이렇게 또 준비를 해서 샤워 부스까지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우, 넓죠? 시원시원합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방입니다. 이쪽 방도 침대랑 책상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크기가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기본으로 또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자, 공용 욕실에는 마찬가지로 욕조 들어가고요. 그리고 욕조가 없으면 막상 서운한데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여기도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 여기는 바로 입구에 이렇게 워크인 수납장이 있어서, 자, 입구에 이런 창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골프백이라든가 자전거 이런 거 넣기 너무 좋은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이 세 개지만 여기는 온전하게 방 세 개를 이렇게 구현해 놓은 그런 공간입니다. 좀 다소 이제 거실이 좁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원체 사이즈가 큰 팔십사 에이 타입이기 때문에 그래도 넓게 이렇게 주방까지 이어지는 공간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세탁실, 그렇게 다용도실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인데 작업실 겸 침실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밖으로 나오셔서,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서재 이런 느낌, 컴퓨터 방 이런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팬트리입니다. 거실에 있는 팬트리인데, 어우, 팬트리 공간도 엄청 넓어가지고 활용하기 좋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코니를 이렇게 카페처럼 꾸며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자, 이렇게 침실에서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쭉 이어져 있는데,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드레스룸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 여기 스타일러 같은 거 넣어놔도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도 마찬가지 이렇게 분리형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깔끔하죠. 그래서 요즘 욕실을 건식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자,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욕조까지 마찬가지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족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그런 욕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진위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여기가 금액대가 삼억 초반부터 사억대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자, 앞으로 주변의 변화까지 고려를 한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늘 좋은 입지와 호재가 있는 곳에 투자를 꼭 하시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하셔서 타입이라던가 옵션, 그리고 제일 궁금한 가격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사전 예약 방문제라고 하니까 꼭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 현장 방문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현장 방문.